덥고 지치는 이 와중에 열심히 식단도 했고 운동도 했는데 몸무게가 오히려 늘었다? 여름만 되면 다이어트가 망하는 이유 진짜 따로 있었습니다. 저도 몰랐어요. 그냥 살이 안 빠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빠질 수 없는 구조였다라는 거예요. 오늘 영상 여름 다이어트 제대로 하고 싶으시다면 꼭 끝까지 보세요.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날씨 진짜 덥고 습하죠. 땀은 줄줄 나고 몸은 축축 처지고. 이럴 때는 진짜 뭐 하나 하기도 싫고 힘들어요. 근데 이상하게 여름만 되면 살이 더 찌는 느낌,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예쁜 옷 입고 싶어서 다이어트 시작 열심히 했는데 더울수록 몸은 더 무겁고 잘하던 루틴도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 아니, 이 정도로 더워서 지치면 살이 빠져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 땀을 이렇게나 많이 흘리는데 여름 다이어트가 실패하는 이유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의지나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몸이 빠질 수 없는 상태에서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그 구조를 짚어드릴 거고요. 왜 내 몸이 지금 다이어트가 안 되는 상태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크게 하는 오해, 저도 했었던 오해인데요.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니까 살이 빠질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반대예요. 더우면 ADH라고 하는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몸이 수분을 밖으로 내보내지를 않고 오히려 안으로 저장하려고 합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름에 즐겨 먹는 음식들 짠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염분 섭취도 늘어나고 림프순환은 떨어지고 결국에는 물이 배출되지 않고 몸 곳곳에 부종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살이 쪘다라기보다는 물의 무게가 늘어난 체중인 경우가 많아요. 단순하게 체중계 위에 올라가서 숫자가 늘어났다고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열대야, 습도, 불쾌감 때문에 잠을 깊게 잘 못 주무시죠. 이런 상태가 되면 몸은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때 지방은 저장을 하고 근육은 분해시키는 작용을 해요. 게다가 렙틴 호르몬은 줄어들고 그렐린은 올라가면서 식욕은 더 늘어나고 포만감은 줄어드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밤 11시에서 2시는 지방이 분해되는 골든타임인데요. 이때 잠을 더 못 자게 되면 지방이 저장되게 되는 거죠. 결국 더워서 잠도 못 잤는데 지방은 쌓이는 정말 기분 나쁜 상황이 됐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 여름에 많이 먹는 음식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시원하다고 냉면 자주 드시죠? 낮은 칼로리처럼 보이지만 탄수화물 함량은 높고 나트륨도 많아서 부종을 유발하는 여름 음식입니다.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설탕을 안 넣는다고 해도 공복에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위산이 많이 나오게 되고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로 살이 더 잘 찌게 만들어요. 과일도 마찬가지인데요. 수박, 망고, 복숭아 다 당도가 높고 GI 수치가 높습니다. 과일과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함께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또 요거트나 오트밀 음료도 시원하다고 아침 대용으로 많이 드시는데요. 유제품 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장 트러블이나 복부 팽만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여름에는 내 몸에 안 맞는 조합들이 꽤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나는 뭐부터 바꿔야 하지? 나는 몸에서 어떤 걸 잘 받고 어떤 게 필요가 없는 거지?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지금 내 몸 상태부터 아는 거예요. 지금 내 몸이 어떤 대사 구조인지, 수분은 잘 빠지고 있는지, 스트레스에 민감하진 않는지 이런 걸 알지 못하고 무작정 바꾸는 것만 시도하신다면 계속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하면서 몸은 점점 더 살이 찌고 더 아프게 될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을 아는 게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맞아요. 보통은 내가 먹어보고 생활해보고 또 기록하면서 내 몸을 체크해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방법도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그런데 요즘은 유전자 검사로 이런 걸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검사로 탄수화물 대사 효율, 지방 저장 성향, 스트레스에 대한 민감도, 수면 패턴, 운동에 대한 유형까지도 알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걸 기반으로 루틴을 설계하면 다이어트 실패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다이어트 실패하지 않게 하는 유전자 검사 신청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걸어둘게요.
저희 회원분 중에 한 분도 여름마다 살이 더 붓고 늘어나는 게 고민이셨는데요. 유전자 검사 후에 수분대사 속도가 느리고 스트레스 민감도가 높은 유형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수분 배출 루틴을 만들어드리고 자극을 낮춘 식단을 만들어드렸습니다. 또 수면의 리듬을 최적화에 맞추는 중심으로 바꿨더니 한 달 만에 부종이 빠지고 체중도 안정적으로 감량되고 있어요. 몸이 바뀌니까 얼굴 색과 컨디션도 확 달라지셨고요. 여름 다이어트는 무조건 참는다고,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계절마다 내 몸의 반응을 다르게 봐야 하고요. 그 시작은 내 몸을 정확하게 아는 것에서 시작하셔야 합니다. 유전자 검사라는 도구를 통해 복잡하게 느끼셨던 다이어트가 훨씬 더 간단해질 수 있어요. 이번 여름에는 같은 실수 반복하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주세요. 콘텐츠를 만드는데 많이 많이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